자, 색달 해수욕장 입구 들어갑니다. 자, 지금 여기 입구가 좀 전에 다녀왔던 해수욕장하고는 분위기가 또 많이 틀리죠? 조금 전에 화순금 해수욕장과 그리고 그 아까 제 곽지나 이제 또 저 앞전에 보셨던 또 그 해수욕장은 다르게 여기는 좀 활기찹니다. 여기는 입구부터 뭘 파는 상인들도 많고요. 사람도 이제 훨씬 더 여기가 많은 것 같아요. 우리가 제주니까 여기 지금 이제 귤도 지금 이렇게 팔고 있고요. 지금 귤철이 아닌데 이제 하우스로 이제 다 귤을 하다 보니까, 예, 들으셨죠? 귤 한 바구니 5,000원 10,000원. 그리고 여기는 벅적벅적 하면서 시끌시끌하니 클럽 분위기도 나네요. 지금 아직 해가 지지 않았는데도 지금 이제 여기 젊은이들이 많이 오다 보니까 오늘 금요일이잖아요. 주말이 아닌데도 지금 여기 분위기가 한껏 이제 업이 되는 약간 그런 느낌의 이제 여기 해수욕장이에요. 자, 여기 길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저기로 내려가도 되고 저는 이제 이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 여기 부산에 기장 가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부산 기장에 보면 이렇게 바닷가 앞에 이제 이런 이제 이런 이렇게 밖에서 이렇게 차 마실 수 있는 공간 많잖아요. 약간 그런 분위기인데요, 여기도. 제가 이제 색달 해수욕장을 예전에 와본 적이 있는데 이렇게 자세하게 제가 이렇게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오늘은 해수욕장 특집이라 지금 이렇게 제가 여기 이제 해수욕장 다 돌고 있는 중인데, 와, 저기 보이시나요? 저기 지금 인파가 많아요. 지금 저기 보니까 색달 해수욕장 같은데 제가 확대를 해볼게요. 규모가 큰데요? 거의 뭐 부산의 해운대 수준인데? 네네. 좀제 같은 화순금, 또 뭐 하모. <laughs> 그런 동네네, 동네. 예, 여기가 해수욕장이네요, 진짜. 예, 지금 제 뒤로 음악 소리 들리시죠? 아, 지금 여기는 이제 진짜 놀러 온 듯한 이런 느낌이 빡 납니다. 아, 이제 일단 이제 제주도에 이제 해수욕을 하러 오고 싶다. 좀 뭔가 즐기는 좀 이제 젊은 에너지를 느끼고 싶다. 이럴 때는 색달 해수욕장을 찾아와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지금 저 보면 서핑하는 분들도 계시고, 지금 여기 이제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제 수영하시는 분도 계시고 물놀이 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서핑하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지금 보이시죠? 서핑하는 분들. 네. 저도 진짜 들어가고 싶네요. 수영 못하는데 서핑한 관심이 있다.
예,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가 저기 색달 해수욕장 저 밑으로 내려갈 수 있을지 없을지 제가 내려갈지 안 갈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제 동영상은 여기서 이제 접고요. 마지막으로 자, 저기 한번 보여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여러분들 진짜 좀 제주도에서 해수욕 같은 해수욕을 즐기고 싶다 그러면 이제 색달 해수욕장으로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바이바이.